안녕하세요, 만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1월 13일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던 브이스타 유니버스가 출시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근처 문구점에 이제 이 브이스타 유니버스를 구하려고 이리저리 한번 다녀봤는데, 와, 이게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제 문방구 사장님들도 좀 아시는 건지 여러 박스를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람이 보통 한 박스 정도밖에 안 줘서 제가 이렇게 저렇게 막 이제 이문방구 저문방구 이제 주변에 있는 문구점을 검색해서 가본 결과 세 박스를 구할 수가 있었는데요. 일단 그 중에 한 박스는 제가 아까 좀 오픈을 해봤어요, 혼자. 유튜브를 찍을 상황이 안 돼가지고 영상을 찍을 상황이 아니어서 하나 오픈을 했는데, 첫 박스 오픈을 했었죠, 혼자 했던 건데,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오리진 펄기아, 그 다음에 리자몽, 뮤츠, 스이쿤이 이제 SAR로 나왔는데, 요게 좀 안타까운 게 뒤에가 여기 지금 영상으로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기스처럼 공정하자가 조금 있더라고요, 여기에. 영상으로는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보인다. 흰색 기스가처럼 이렇게 짜자자자작 보이죠? 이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근데 SAR은 어쨌든 스이쿤, 다행인 건지 불행인 건지 다행인 건지 뭐 그렇게 제가 원하던 카드가 아니라서 기스가 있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나왔고요. 찰나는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리자몽 잘 나왔어요. 그 다음에 AR 카드는 요 라티아스, 그 다음에 스트린더, 그 다음에 폭슬라이가 나왔고, V 카드는 뮤, 기라티나, 괴력몬, 그 다음에 라이코, 그 다음에 레지기가스가 이렇게 나왔고, 엔테이까지. 그런데 자, 기라티나 울트라 레어가 나왔었어요. 요걸 영상으로 찍었으면 좀 더 레전드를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게 기라티나 브이스타 카드를 영상을 찍지 않았을 때, 저 혼자 조용히 몰래 깠을 때 나왔습니다. 다행히 이 카드에는 공정하자가 보이진 않았어요. 뭐 기스라던가 뭐 찍힘이라던가 이런 게 보이진 않아서 아까 까면서 혼자 소리를 질렀던 그런 카드입니다. 일본판 영상이 이제 일본판 그 브이스타 유니버스를 제가 일본 갔다 와서 오픈을 했던 영상이 있는데, 그때 일본판을 제가 총 두 박스를 오픈을 해봤거든요. 지금까지 일본 가서 사왔을 때 하나, 그 다음에 한국 와서 조금 프리미엄 더 주고 구한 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까봤는데, 첫 번째 일본 가서 사왔던 첫 번째 박스에서는 아르세우스가 V스타 울트라 레어가 나왔는데, 한국판 첫 번째 카드에서는 기라티나 울트라 레어가 나왔어요. 제가 원하던 이제 브이스타 유니버스에서 가장 원하는 카드가 이제 요 삼신하고 기라티나 요 카드들인데, 이렇게 잘 나와주는 거 보면 제가 유니버스랑 저랑 좀 잘 맞는 박스가 진짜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잘 나왔거든요. 현재 이제 요 한 박스를 지금 더 오픈을 해볼 텐데, 자, 여기서도 기대를 많이 하면서 한번 오픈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기라티나의 힘을 빌어서, 자, 네 친구 좀 불러와. 기라티나 친구를 불러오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픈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브이스타 유니버스를 구하려고 여기저기 이제 온라인으로도 보고 문구점으로도 가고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첫 발매라서 수량이 많이 풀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문구점에 가서는 좀 구할 수가 있었는데, 문구점에서 이제 한 박스도 안 파는 팩 단위로만 파는 문구점도 있는 거 보니까 수량이 많이 풀리진 않았나 보더라고요. 근데 좀 이제 다음 주 정도에는 수량을 좀 많이 풀어서 일반 마트나 이런 곳에서도 좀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카드를 오픈을 하면은 하이 클래스 팩답게 딱 10팩이 들어있습니다. 한 팩에 10장씩. 그리고 이렇게 이제 브이스타 유니버스 광고지 한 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뒷면에는 이제 카드 리스트들이 나와 있는데, 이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마 SAR이나 AR 카드 종류는 아마 여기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지금 여기 번호 끝이 172번인데, 아까 전에 이제 이 기라티나 번호를 보여드리면은 261번입니다. 그러니까 와, 지금 이 리스트에 없는 카드들이 거의 90개, 그죠? 기라티나가 끝번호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게 끝번호라고 쳐도 90개 정도의 한 89개죠. 정확하게는 카드가 있다라는 거죠. 얘가 끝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90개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행히 이제 일본판하고 한국판하고 봉입률은 비슷한 것 같아요. SAR 이상의 카드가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확률적으로 두 개 이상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고, 아까도 이제 저도 보여드렸지만 첫 박스를 오픈할 때도 이렇게 스이쿤도 이제 SAR, 그 다음에 기라티나 울트라 레어 이렇게 두 개가 나왔던 거 보니까 봉입률이 일본판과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몇 팩을 깠을 때 좋은 카드가 나오더라도 뒤에서 더 또 좋은 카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갖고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팩부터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위치를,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꺼내면은 여기가 앞면이었거든요. 근데 한국판은 뒷면으로 보여요. 이렇게 까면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리고 <coughs> 일본판은 맨 뒤에 있는 카드가 그냥 일반 레어 카드. 그래서 두 장이나 세 장을 이렇게 앞으로 빼고 하는데, 한국판은 맨 뒤에 카드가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킨. 자, 일반 카드는 그냥 넘어갈게요. 자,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째에 파이어고, 이제 아홉 장째예요. 늪이 나왔고요. 마지막 카드겠죠, 그러면? 자, 마지막 카드가 triple rare 괴력몬 카드. 괴력몬 카드 트리플 레어가 나왔습니다. 첫 팩은 사실상 이제 다른 팩이었으면은 요게 <coughs> 트리플 레어면은 두 번째로 좋은 카드겠죠. 한 박스에 일반적으로 들어있는 triple rare SR 이상 등급 하나, 그 다음에 보통 이제 트리플 레어 그 다음이 등급인데, 유니버스 하이 클래스 팍에서는 거의 꽝 수준으로 봐야죠. 이 정도면은. 자, 왜냐면은 기존의 CHR하고 같은 포지션인 AR 카드도 있고 뭐 여러가지 카드가 많이 있어가지고, 자, 일반 뭐 더블 레어나 triple rare는 힛 카드라고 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하이 클래스 팩에서는. 자, 두 번째 카드, 두 번째 팩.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째가 메타몽, 아홉 장째가 베스나이. 자, 마지막 카드는 V스타 카드인 것 같아요. V스타 기라티나. 아, 기라티나 카드. 인기가 있는 기라티나 V스타 triple rare 카드입니다. 자, 세 번째 팩 이렇게 조금 자, 화면을 조금 넓게 잡아볼게요. 자, 세 번째 팩. 자, 고스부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째 하늘의 봉인석, 여덟 장째 토대부기. 자, 아홉 장 마지막 카드. 자, 역시 V스타 triple rare 카드인 걸로 확인이 되고요. 레지기가스. 아, 얘는 좀 별로다. 트리플 레어가 여기에 인기 있는 녀석 뭐 뮤츠나 기라티나나 리자몽 이런 애들이 있는데 트리플 레어 중에는 <laughs> 별로 원하지 않는 레지기가스가 나왔네요. 괴력몬하고 레지기가스는 별로인 것 같고 기라티나는 뭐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럼 트리플 레어가 보통 3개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거의 끝났겠죠? 그럼 이 다음부터는 더블 레어만 있던지 아니면 AR 카드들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이제 사실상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AR 카드 이상의 카드를 히트카드라고 보는 거니까 아직 히트카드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네 번째 팩이죠. 자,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라프라스. 자, 아홉 장째 괴력몬이 나왔다는 건 뒤에 뭐가 있다라는 거죠. 자, 괴력몬 뒤에 뭐냐? 은색인 걸로 봐서는 SR 카드거나 트레이너 카드인데 SR 카드에 함정이 있어요. 에너지 카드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 카드가 아니길 바라는데 Trainers support 카드예요. 그럼 에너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오, 트레이너에 또 이제 주해라던가 뭐 카멜레라던가 이런 녀석 굉장히 인기가 좋고 비싸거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좀 쪼아봐야겠네요. 자, 일단 괴력몬 여기다 놔두고, 자, 조심스럽게 물론 이제 보스의 지령이라던가 이런 <laughs> 이제 함정 트레이너 카드가 있기는 한데 제가 요거는 그래도 SAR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먼지군요. 자, 후반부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직 못 봤어요.
네 번째 팩에서 뭐 히트 카드라고 할 수 있는 녀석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 팩. 아직 AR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는데 3장 정도가 아마 나올 거거든요. AR 카드가. 자, 첫 번째 메리프. 아까 계룡몬을 제가 슬리브를 안 해줬는데 해줘야죠, 그래도. 자, 첫 번째, 자, 메리프 지나갔고요. 노고치, 찌리리공, 미라주 게이트 정상으로 가는 눈길, 몇 장인지 세질 못했네요. 테오키스, 그 다음에 메타몽, 그 다음에 더블 터보 에너지. 자, 그럼 한 장이 남은 것 같은데, V카드, 네오라이트. 일러스트가 원래 이거였나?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네오라이트 일러스트가 바뀐 것 같아요. 아닌가? 그렇게 많이 관심 있는 카드가 아니라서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좀 바뀐 일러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느덧 6팩째입니다. 중반을 넘어갔네요. 자, 첫 번째, 자, 비버. 와, 근데 이거 한국판이 아직 포켓몬 코리아가 정신을 못 차렸는지 이 공정하자인지 뭔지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자국이 이렇게 나 있네요. 조금 일반 카드였으니 다행이지 레어도 있는 카드였으면 굉장히 속상할 뻔했어요. 요거를 조금 더 신경을 써 주시길 바랍니다. 포켓몬 코리아에서는. 일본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하자 있는 카드가 많이 없었는데, 물론 있긴 있어요, 일본 카드도. 근데 한국 카드는 유독 공정하자도 그렇고, 뭐 기스라던가 찍힘도 좀 그렇고, 센터링도 좀 일본판에 비해서 안 좋은 카드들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본 카드 유니버스 같은 거죠. 같은 유니버스를 이제 뭐 전보 카드로도 몇 개 까보고 이제 박스로는 두 박스를 까봤는데 센터링이 안 좋은 것들은 뭐 마찬가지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찍힘이나 기스 있는 이런 거는 많이는 없었거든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없진 않았어요. 근데 한국판이 좀 빈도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하자의 빈도수가.
자, 라티오스, 아이고, 두 장이 넘어가 버렸는데, 아르세우스가 나왔고요. 뒤에 하나가 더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AR 카드일 확률이 높겠죠. 자, AR 카드가 처음, 케르디오, 오, 이쁘다 이거. 위에 은하수 같은 이제 오로라 그런 모양인데, 이렇게 이제 홀로그램을 이렇게 이리저리 돌려보면은 굉장히 이쁩니다. 오. AR 카드가 이제 이번에 제가 한국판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으로 나왔는데, 너무 이쁜데, 그러니까 CHR 카드잖아요. 근데 조금 저는 아쉬운 부분이, 일본판은 이 테두리가 은색이에요. 보셨겠지만, 보신 분은 많이들 보셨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은색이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그냥 일반 레어 카드도 겉에 테두리가 은색이다 보니까 좀 뭔가 더 있어 보이거든요. 그냥 은색이 아니고 약간 프리즘, 요런 프리즘 느낌이라 가지고 좀 더 고급져 보이는데, 한국판은 테두리가 노란색이라 조금 아쉽습니다. 다행인 거는 이제 고레어 같은 경우는 일본판이랑 동일해서 카드의 퀄리티가 똑같은데, 퀄리티라기보다는 이제 카드의 색깔이라던가 이제 구성이 똑같은데, <clears throat> 노란색 테두리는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제 AR이 처음 나와서 제가 아까 전에 그 말씀을 못 드렸는데, 갓팩이라는 게 또 존재하죠. 갓팩이라고 해서 SAR 등급이 여러 장 나오는 그런 팩, 그리고 갓팩이 크게 두 종류인데, 한 팩은 이제 SAR 이상의 등급 카드가 여러 개 나오는 팩이 있고, AR 카드가 9장이 나오는 팩이 있는데, 피카츄가 그 안에서만 나옵니다. 하이 클래스 팩에서는. 그래서 딱 이거를 오픈을 딱 했는데 처음부터 AR이면 갓팩이겠죠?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고, 물론 <laughs> 몇 박스 안 까봤지만은 일본판 2개, 한국판도 이제 2박스째인데 몇 개 안 까봤지만 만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몇 박스 더 깔 거니까 만나길 기대합니다. 자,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지나서 아홉 장, 어호호, 봐버렸네요. 요게 지금 은색이라면 SAR 카드입니다. 자, 근데 이 밑바탕 제가 본 것 같은데 자시안 같은데. 자, SAR 카드가 등장을 했는데 그쵸. 자시안이 아니고 그쵸. 자마젠타. 제가 이거 일판 카드로 있는 거거든요. 여기만 봐도 알 것 같아요. 있는 카드다 보니까. 자마젠타. 자, SAR 카드 자마젠타 나왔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SAR은 뭐 리자몽이나 뮤츠 이런 거 아니면 글레이시아, 리피아 이런 거 좀 원하는데 원하는 아이는 아니긴 했어요. 하지만 뭐 그래도 자마젠타는 어느 정도 괜찮은 카드 같아요. 후파나 이런 거 아니어서. 뭐 개인적으로 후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좀 별로라서. 드래피온 1판에서 저 드래피온도 한번 나왔는데 전보카드 까다가 저 드래피온 SAR 나왔는데 정말 하나도 안 기뻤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그러고 보니까 아직 찬란한 카드도 안 나왔고 SAR 카드 AR 카드 두 개 남은 것 같고. 자, 마저 오픈을 가봅시다. 자, 하나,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자, 아홉 장째 라이코. 그러면 뒤엔 SAR 뮤 한번 가나? 뮤 나오니? 뮤 나오니? 안 나왔습니다. 귀뚫 토크. 귀뚜라미네요. 뒤에 있는 토끼가 더 귀여운디? 이 귀뚜라미는 조금 별로. 이 뒤에 토끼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얘는 뭐지? 양인가? 이 뒤에 있는 아이들이 훨씬 귀여워요. 보면 여기 뭐 강아지 같은 너구리인가 강아지인가 이런 애도 있고, 얘는 좀 징그러워. <laughs> 어쨌든 AR 카드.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되게 이뻐요. 자, AR 카드가 그러면 한 장이 더 남았겠네요. 자마젠타가 조금 이제 뭐 괜찮긴 한데 조금 아쉬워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이 좀 좋은 거였으면 좋겠는데 요 서포터 카드가 뭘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직 두 팩 남았고요. AR 카드도 한 장 남아있는 것 같고, 찬란한 카드 안 나왔죠. 찬란한 카드 팩이랑 AR 카드 팩이 하나 남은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뭐 일레즌. 자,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넘어가고, 자, 바오키 나오면서 뒤에는 찬란한 글씨가, 그쵸? 찬란한 무한다이노 나온 것 같습니다. 아우, 무한다이노. 아까는 찬란한 리자몽, 이번에는 찬란한 무한다이노.
굉장히 좋네요. 기본에 이제 찬란한 시리즈가 여기도 여러 개가 있는데, 리자몽 같은 경우에는 포켓몬고에 있었죠. 찬란한 리자몽이. 근데 일러스트가 바뀌어서 나왔어요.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일러스트가 훨씬 더 멋있고요. 흑자몽. 찬란한 무한다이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찬란한 시리즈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 팩은 서치가 됐습니다. AR 카드가 들어있는 V 카드 한 장과 AR 카드가 한 장 들어있는 그런 팩이겠네요. 자, 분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자, 오, 오리진 디아루가 이 카드 멋지다. 얘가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타임게이저를 별로 안 까봐가지고 오리진 디아루가 V 요 카드를 처음 봐요. 뭐 디자인이 바뀌어서 처음 보는 건지 아니면은 제가 타임게이저 때 이걸 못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멋있네요. 이것도 삼신. 자, 마지막 역시 AR 카드. 누구니? 디안시 AR 카드. 이 녀석도 제가 일본 카드로 AR 카드 있는 녀석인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이라이트가 남았네요. 자, 이 녀석이 트레이너 카드인데 제발, 제가 몇 번 영상에서 언급했지만 남자 트레이너 안됩니다. 여자 트레이너여야 돼요. 남자 트레이너는 인기들이 없기 때문에. 자, 오픈을 해봅시다. 트레이너고요. 뒤에부터 볼까? SR입니다. SR. 400, 아, 260, 200, 아, 숫자를 이렇게 못 읽어. 246번. SR이면은 이제 뭐 주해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자, 여기 뭐라고 써있냐. 서포트는 자신의 차례에 한 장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아, 잠깐만. 아, 나 얘 아는 <laughs> 보스니 혹시? 아, <laughs> 아니길 바랬던 그 트레이너가 나왔네요. 보스의 지령. 자마젠타와 보스의 지령이네요. 와, 그러면은 이거는 아쉽습니다. 자마젠타와 보스의 지령. 자마젠타 같은 경우도 조금 아쉽고, 얘는 트레이너 중에서는 제 기준 최악 카드인데 일본 카드로도 <laughs> 있고요. 한국 카드로도 또 만나게 되네요. 자꾸 저를 따라다니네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V카드가 오리진 디아루가, 그 다음에 바오키, 라이코, 아르세우스, 네오라이트, 괴력몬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V스타 혹은 VMAX 카드가 기라티나, 레지기가스, 괴력몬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AR 카드 이렇게 3장. 자, 디안시, 귀뚫토크, 그 다음에 케르디오. 케르디오 AR은 정말 이쁘네요. 그 다음에 찬란하니 무한다이노, 그리고 SR. 이게 나름 흥이에요. 그래도 이제 두 장이 안 나올 수가 있는데 두 장의 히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름 흥이기는 한데 그렇게 흥겹지는 않은 아쉬운 결과. 자, 보스의 지령과 자마젠타. 자, 조금 아쉬우니까 아까 전에 저 혼자 깠을 때 나왔던 우리 기라티나 특일같이 생긴 울트라 레어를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아마 이제 다음 영상도 유니버스를 오픈하는 영상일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좋은 카드를 기대하면서, 자, 여러분들도 많이들 브이스타 유니버스 구매하셔서 좋은 카드 많이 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